할렐루야. 여러분, 지팡이 없이 걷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은 손자분이 사랑하는 교회에 다니셔서 손자분의 소개로 오늘 처음 오셨어요. 치유대성에 처음 오셨어요. 2년 전에 옥상에 빨래를 널러 가다가 계단에서 넘어지셔가지고 고관절을 두 차례에 걸쳐서나 수술을 하셨어요. 그 이후로 복대를 하지 않고 또 지팡이를 짚지 않고는 걸으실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각하셨고 집에서조차도 지팡이를 짚고 걸으셔야만 했어요. 그런데 오늘 처음 오신 분인데 지팡이 없이 복대도 가방에 집어넣으시고 이제는 걸어다니게 되셨습니다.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걸어서 뒤로.
할렐루야.
아까 이분께서 계속 안수해달래.
너무 잘 걸으세요.
복대 풀었다고.
예.
복대 풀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팡이로부터 해방되셨습니다.
치유하신 주님, 놀라우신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